안녕하세요. 육십 대 중반의 평범한 주부입니다. 시어머님과 함께 살면서 겪은 일을 털어놓고 싶어 이렇게 글을 씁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삼십 년 전 결혼하여 시어머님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시어머님은 올해 팔십구 세이신데 최근 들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셔서 너무나 괴롭습니다. 시어머님께서 마트에서 물건을 훔치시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지난주 목요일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시어머님께서 산책 나가신다고 하셔서 별 생각 없이 보냈는데 두 시간 뒤에 갑자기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어머님께서 근처 대형마트에서 절도 혐의로 체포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 같았습니다. 경찰의 설명으로는 시어머님께서 단호박죽과 젓갈, 라면 등을 가방에 넣고 계산대를 그냥 지나치시다가 마트 점장님께 적발되셨다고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마트 측에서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시어머님의 절도 행각을 씨씨티비로 확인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어머님께서는 마트에서 적발되셨을 때도 경찰이 오셨을 때도 전혀 반성하는 기색 없이 오히려 생떼를 쓰셨다고 합니다. 우울증과 공황장애가 있다고 하시고 치매라고 하시고 고혈압이라 쓰러질 것 같다고 하시면서 바닥에 주저앉으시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그런 질병이 전혀 없으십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도 나이에 비해 매우 건강하다는 소견을 받으셨습니다. 더욱 난처했던 것은 시어머님께서 본인의 인적사항을 알려주지 않으시겠다고 버티신 것입니다. 경찰관님께서 신분 확인을 위해 여러 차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처음이다, 한 번만 봐달라는 말씀만 반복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밖에 없었고 그제서야 경찰서에서 저희 가족에게 연락이 온 것입니다. 남편과 저는 즉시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가는 동안 남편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저 역시 너무 당황스럽고 부끄러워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평생을 반듯하게 사신 시어머님께서 왜 이런 일을 저지르셨는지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으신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시어머님께서는 경제적으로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매달 받으시는 연금도 있고 저축해 놓으신 돈도 꽤 있으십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시라고 늘 말씀드렸고 용돈도 매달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보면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시어머님의 이런 행동이 앞으로도 계속될까 봐 너무 걱정됩니다.
혹시라도 다른 곳에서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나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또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경찰서에서 시어머님을 만났을 때의 상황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저희를 보자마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왜 이제 왔냐며 투덜거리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 한켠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경찰관님께서는 시어머님의 절도 행각이 씨씨티비에 여러 차례 찍혀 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같은 마트에서만 총 다섯 번의 절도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여주시는데 분명 시어머님이 맞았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매번 비슷한 시간대에 마트를 방문하셔서 주로 식품류를 훔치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시어머님의 행동 패턴이었습니다. 씨씨티비를 보니 마치 계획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들이 적은 시간대를 골라 방문하시고 계산대 주변을 서성이다가 계산원의 시선이 다른 곳을 향할 때를 노려 그대로 나가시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치매나 건망증으로 인한 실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계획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마트 점장님께서는 처음에는 노인분이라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절도 행위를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어서 이번에는 경찰에 신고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점장님의 말씀으로는 시어머님께서 붙잡혔을 때 전혀 미안해하는 기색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처음이다. 한 번만 봐달라며 거짓말을 하시면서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남편은 경찰서에서 시어머님의 씨씨티비 영상을 보면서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평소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이 적은 남편이었지만 그날만큼은 얼굴에 실망감이 역력했습니다. 남편은 어머님께 왜 이러셨어요? 라고 물었지만 시어머님은 여전히 나 같은 늙은이를 왜 이렇게 구박하느냐며 피해자인 것처럼 말씀하셨습니다. 경찰관님께서는 시어머님의 연령과 초범이신 점을 고려해 이번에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부부는 시어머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너무나 무거운 침묵을 견뎌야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시어머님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하셨습니다. 저녁 식사 때는 오히려 오늘은 왜 이렇게 밥맛이 없냐며 투정까지 부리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울컥했지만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과 둘이서 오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이 평생 곧은 성품으로 살아오셨기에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왜 이런 행동을 하시는지, 혹시 저희가 무언가 부족한 점이 있었던 건 아닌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다음 날 저는 조심스럽게 시어머님께 왜 그런 행동을 하셨는지 여쭤보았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그런 일 없다며 부인하시거나 내가 정신이 없어서 그랬다며 얼버무리셨습니다. 심지어는 늙은이를 자꾸 들들 볶지 말라며 화를 내시기도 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님의 건강이 걱정되어 몰래 근처 병원에 상담을 예약했습니다. 혹시 치매나 다른 정신적인 문제가 있으신 건 아닌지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어머님께서는 병원에 가자는 말씀에 크게 화를 내시며 내가 아직 머리가 멀쩡하다고 하시면서 완강히 거부하셨습니다. 이웃들의 시선도 신경 쓰입니다. 우리 동네가 그리 크지 않아서 이런 소문이 퍼지면 시어머님께서 바깥 출입을 하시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시어머님께서 혼자 나가시는 것이 걱정되기도 합니다. 남편은 요즘 출근할 때마다 무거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회사에서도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자랑스러워하던 어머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것 같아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저 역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제게 친어머니처럼 잘해주셨고 저도 시어머님을 친어머니처럼 모시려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로 인해 시어머님을 대하는 제 마음가짐이 달라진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시어머님께서 외출하실 때마다 가슴이 철렁하고 혹시 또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게다가 시어머님께서는 절도 행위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전혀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당신의 행동을 정당화하시거나 변명하시기 바쁩니다. 이런 태도를 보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커져만 갑니다. 시어머님의 도벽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하던 중 저는 인터넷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노년기에 갑자기 도벽이 생긴 어르신들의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경제적 어려움과는 무관했고 오히려 심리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 상담 전문가의 글을 보니 노인성 도벽의 경우 관심받고 싶은 욕구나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님의 경우를 돌이켜보니 최근 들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시아버님께서 돌아가신 후 시어머님께서는 점점 외로워하시는 듯했습니다.
예전에는 동네 노인정에도 자주 가시고 교회 모임에도 열심히 나가셨는데 최근에는 그마저도 발걸음이 뜸해지셨습니다. 친구분들도 한 분, 두 분 세상을 떠나시거나 요양원에 가시는 바람에 만날 수 있는 분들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남편과 저는 매일 출근하느라 시어머님과 대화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퇴근 후에는 피곤하다는 핑계로 시어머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고 주말에도 각자의 일로 바빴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종종 늙어서 쓸모 없어졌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마다 저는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라고 할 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듣지 못했습니다. 얼마 전부터는 시어머님께서 손주들 이야기를 자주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진학으로 타지에 나가 있는 큰아이, 직장 때문에 해외에 나가 있는 작은아이 모두 명절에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손주들 사진을 보며 한숨을 쉬시곤 했는데 저는 그저 당연한 일이려니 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는 동안 문득 시어머님의 도벽이 단순한 비행이 아닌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건을 훔치는 행위 자체보다는 그 과정에서 누군가에게 발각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런 생각이 들자 마음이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시어머님의 외로움과 소외감을 알아채지 못한 것은 아닌지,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기울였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용기를 내어 시어머님과 단둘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로 했습니다. 평소처럼 다그치듯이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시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님께서 평소처럼 화를 내시며 이야기를 피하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끝까지 차분히 시어머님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하셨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요즘 들어 자주 무력감을 느끼신다고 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 속상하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로는 삶의 의미를 잃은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마트에서 물건을 훔치게 된 이유를 물어보자 시어머님께서는 한참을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다가 조용히 그냥 그러고 싶었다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고 싶으셨냐고 다시 여쭤보자 나도 모르겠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시어머님을 꼭 안아드렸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저희 품 안에서 오랫동안 흐느끼셨습니다. 평소에 강인하고 고집스러운 모습이 아닌 한 명의 외로운 노인으로서 시어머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알게 된 것은 시어머님께서도 본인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는 순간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자 남편도 많이 울었습니다. 어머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며 자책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진지하게 의논했습니다. 먼저 시어머님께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돕기로 했습니다. 예전에 하시던 뜨개질을 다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고 주말마다 함께 산책을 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손주들에게도 사정을 설명하고 자주 연락하도록 부탁했습니다. 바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영상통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명절이나 방학 때뿐만 아니라 짧은 시간이라도 시간을 내서 할머니를 찾아뵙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어머님과의 대화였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시어머님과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차 시어머님께서도 마음을 열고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님과의 대화가 조금씩 깊어지면서 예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시어머님의 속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젊은 시절 시아버님을 따라 이곳저곳을 옮겨다니며 살았던 이야기, 자식들을 키우면서 겪었던 어려움들, 그리고 지금은 모두 떠나보내고 혼자가 된 것 같은 외로움까지 조금씩 털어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불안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시어머님께서 산책을 다녀오신다고 나가셨다가 평소보다 늦게 돌아오셨습니다. 저는 마음 한켠이 불안해 시어머님께 어디에 계셨는지 여쭤보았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처음에는 대답을 피하시더니 결국 마트에 들렀다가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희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어머님의 가방을 살펴보았지만 다행히 이상한 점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심 자체가 저를 괴롭게 했습니다. 시어머님을 믿고 싶은데 자꾸만 의심하게 되는 제 모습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남편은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결국 회사에 휴직계를 냈습니다. 어머님을 돌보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님께서 많이 불편해하셨지만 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조금씩 마음을 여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집 근처 슈퍼마켓에서 시어머님께서 과자를 훔치시다가 발각된 것입니다. 다행히 슈퍼마켓 주인분께서 시어머님을 알고 계셔서 크게 문제 삼지는 않으셨지만 저희 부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시어머님께서도 많이 당황하신 듯 했습니다. 처음으로 미안하다는 말씀을 하셨고 밤새 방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같이 울었습니다. 시어머님의 마음속에 어떤 상처가 있는 것일까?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저희는 가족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큰아들 내외도 불렀습니다. 더 이상 이 문제를 숨기고 있을 수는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야기를 들은 큰아들은 많이 놀라고 화를 냈지만 점차 진정이 되면서 건설적인 해결 방안을 찾아보자고 했습니다. 우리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노인 심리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상담사를 찾아갔고 시어머님께서도 이번에는 순순히 따라오셨습니다. 상담사는 시어머님의 행동이 단순한 도벽이 아닌 깊은 심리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시어머님께서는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지만 정작 본인의 감정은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건을 훔치는 행위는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의 표출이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매주 한 번씩 시어머님과 함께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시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치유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으려 합니다. 상담사는 시어머님의 회복을 위해서는 가족들의 지지와 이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시어머님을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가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밤 시어머님과 함께 내일의 계획을 세우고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눕니다. 상담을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났을 무렵 시어머님께서 처음으로 진심 어린 고백을 하셨습니다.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 세상에 자신의 존재 가치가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물건을 훔치는 순간만큼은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상담사는 이것을 통제감의 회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것들을 통제할 수 없게 되는데 도벽은 그런 무력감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시어머님의 경우 물건을 훔치는 행위를 통해 일시적으로나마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시어머님께서 그토록 힘들어하고 계셨는데 저희는 그저 겉으로 드러난 문제 행동에만 집중했던 것입니다. 시어머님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외로움과 상실감을 보지 못했습니다. 상담사의 조언에 따라 저희는 시어머님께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 드리기로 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시어머님께서 손주들에게 요리를 가르쳐 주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상통화로나마 할머니의 요리 비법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손주들도 점차 할머니와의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시어머님께서 평생 모아오신 레시피를 책으로 만들어 보자는 제안을 드렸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처음에는 쑥스러워하셨지만 점차 열정을 보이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레시피를 정리하고 요리 과정을 사진으로 찍어 기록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회복까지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어느 날은 시어머님께서 갑자기 눈물을 보이시며 이제 와서 이런다고 해서 달라질 게 있겠냐며 자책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는 시어머님을 안아드리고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변화해 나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담사는 시어머님의 도벽이 완전히 사라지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재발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시어머님을 질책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함께 그 순간을 이겨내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출근을 하면서도 매일 점심시간에 어머님께 전화를 드립니다. 짧은 통화지만 시어머님께서는 그 시간을 무척 기다리신다고 합니다. 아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하루의 절반을 보내고 저녁에는 며느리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시어머님의 새로운 일과가 되었습니다. 가끔은 시어머님께서 예전처럼 혼자 마트에 가고 싶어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저는 조심스럽게 함께 가자고 제안합니다. 처음에는 불편해하시던 시어머님도 이제는 저와 함께 장을 보면서 이것저것 고르는 재미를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시어머님께서 처음으로 마트 직원에게 과거의 일을 사과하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말씀하시는 시어머님의 모습을 보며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사과가 아닌 시어머님 스스로를 용서하는 첫걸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가족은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님의 도벽이라는 아픔을 통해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완전한 치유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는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가족의 새로운 시작이 되리라 믿습니다. 시어머님의 도벽 문제를 겪으면서 우리 가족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충격과 실망, 분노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시어머님의 깊은 내면의 아픔을 드러내는 신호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시어머님의 모습은 많이 달라지셨습니다. 상담을 꾸준히 받으시면서 자신의 감정을 더 잘 표현하시게 되었고 가족들과의 대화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어머님 스스로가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이신다는 점입니다. 손주들과의 요리 수업은 이제 우리 가족의 소중한 전통이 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시어머님께서는 아침부터 분주히 준비하시고 손주들은 할머니의 요리 비법을 배우기 위해 열심히 메모를 합니다. 시어머님의 레시피북도 어느덧 절반 이상 완성되었습니다.
남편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무뚝뚝하기만 했는데 이제는 매일 어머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고 주말이면 함께 산책을 다녀오기도 합니다. 아들의 이런 변화에 시어머님께서도 많이 기뻐하십니다. 저 역시 시어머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며느리로서의 도리만을 다했다면 이제는 진정한 가족으로서 시어머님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매일 저녁 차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는 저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은 불안한 순간이 있습니다. 시어머님께서 혼자 외출하실 때면 여전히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감정을 숨기지 않고 시어머님과 함께 나눕니다. 시어머님께서도 그런 저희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스스로 조심하시려 노력하십니다. 상담사는 시어머님의 회복이 매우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도벽의 근본적인 원인이었던 외로움과 상실감을 가족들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치유해가고 계시다고 합니다. 특히 손주들과의 요리 수업이 시어머님께 새로운 삶의 의미를 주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시어머님께서 동네 노인정에도 다시 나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걱정도 많이 하셨지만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반갑게 맞아주셔서 이제는 매일 즐겁게 다니십니다. 가끔은 그곳에서 배운 새로운 요리법을 손주들에게 가르쳐 주시기도 합니다. 시어머님의 레시피북은 내년 초에 완성될 예정입니다. 손주들이 제안한 대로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처음에는 난색을 표하셨지만 점차 관심을 보이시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카메라 앞에서 요리하는 연습도 조금씩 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노인 도벽은 단순한 비행이 아닌 깊은 심리적 문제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질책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그 속에 숨겨진 아픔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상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부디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가족이 함께 노력한다면 반드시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위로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